미국에서 누구한테 연락해서 약속 잡으실 때 있잖아요. 그 연락하는 날부터 무조건 이 주보다 더 떨어진 미래 날짜를 제안을 하세요. 절대로 지금 오늘 연락하면서 뭐 내일이나 모레 시간 되냐라고 얘기하지 마세요. 그게 굉장히 그 결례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여러분도 이건 꼭 미국적인 것만이라고는 저는 생각 안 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렇잖아요. 우리가 뭐 어떤 행사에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거기서 좀 발표를 해달라고 하는데, 그런 행사에서 누가 여러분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아, 지금 행사가 사흘 뒤인데 그때 발표해 주실 수 있어요? 라고 하면 여러분 불쾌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아니 이게 행사 준비를 어떻게 했길래 뭐 누가 스피커로 나오기로 했다가 빵꾸가 나니까 지금 나를 뭐 초대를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고, 이 사람이 나를 뭘로 보고 이렇게 어 쉽게 사흘 뒤에 행사에 초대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. 결국 그럴 때 우리가 불쾌한 것처럼 여기서도 누구한테 이제 만나자라고 할 때, 특히 이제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오늘 연락을 해서 내가 아 누구누구 소개로 내가 이 연락을 했는데 좀 한번 만나서 무슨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다, 내일이나 모레 당신 시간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건 여기서는 굉장히 그 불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뭐 한국도 지금은 저는 그런 문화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약속을 잡을 때 여기서는 굉장히 일찍 일찍 잡아요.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뭐 두 달 뒤, 세 달 뒤 이후의 거를 약속을 다 잡아가지고 캘린더에 올려놓는 경우도 있고요. 제가 여기서 보통 정기적으로 이렇게 교류를 하고 정기적으로 만나는 뭐 창업자든 아니면은 브이씨든 뭐 누구든 간에 이렇게 연락을 할 때 이미 아는 사람, 비교적 자주 보는 사람도 요번 주에 연락하면서 제가 너 다음 주에 시간 돼? 이런 식으로는 제가 보통 얘기를 안 합니다. 보통은 한 최소한 한 일주일 뒤부터 한 이 주, 삼 주 뒤까지 대략 뭐 날짜를 몇 개 이렇게 찝어주죠. 이때도 괜찮고 이때도 괜찮은데 넌 언제 되니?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 또 우리가 우리 일정이 뭐 하루에 미팅 하나를 더 넣을 수 없을 만큼 미팅이 많은 날이라는 건 그렇게 많지는 않죠. 그럼 여기 실리콘밸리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뭐 브이씨든 다 마찬가지예요. 근데 사람마다 다 일하는 방식이 예를 들면 뭐 나는 오전에는 쭉 내가 앉아서 좀 생각하는 일, 뭐 처리해야 할 일을 하고 오후에 미팅을 몰아서 놓는다든지, 아니면 어떤 사람은 나는 보니까 하루에 미팅을 뭐 네 개 이상 하면은 너무 피곤해서 생산성이 떨어지니까 미팅을 잡을 때도 네 개 이상은 잡지 말아야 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. 각자의 다 자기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방법이 있는 건데, 그거를 내가 지금 불과 며칠 갑자기 굉장히 short notice로 연락을 해가지고 시간을 내달라고 하면은 그게 듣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기의 시간을 그 가치 있게 생각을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중에 물론 이제 그분들 어떤 분들은 이제 출장 기간이 짧으시니까 이렇게 좀 출장 기간 중에 만나자라는 취지에서 그러시는 경우도 있는데, 사실 그러면은 상대방 시간을 존중을 하면은 한국에서 미리 연락을 하고 시간을 잡아서 만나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처음 만나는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여러 번 만나서 아는 사람도 보통, 어, 뭔가 대면 미팅을 하거나 화상 미팅을 그 제안을 하실 때는 너무 촉박하게 뭐 이렇게 한 사흘 뒤, 뭐 이틀 뒤 이렇게 제안을 하시면은 실례처럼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기본 그냥 제가 액션 플랜 그 기준을 드릴게요. 여러분 행동하실 때 그냥 아, 무조건 나는 약속 잡을 때는 전부 이 주 이내의 약속은 제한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간 날짜를 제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